자, 여기 제발. 느낌이, 뭔가 느낌이
ตัวหนึ่งตัวหนึ่ง
뚜어능. 하나 잡혔어요. ไปไหนครับ
เออจับปลาไหล เทมองจับปลา เออ จับปลาไหลจับปลาอันนี้จับปลาไหล ปลายาว ปลาสั้น
จับปลาไหล จับปลา ครับครับ ใช่ ปลายาว ปลาสั้น 아, 자, 요 기구를 이용해서 지금 장어를 잡으러 갑니다. 예, 이거 덫 같은데, 예, 어떻게 설치하는지 또 어떻게 잡는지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자, 아, 지금 거의 지금 밀림으로 들어가는 기분입니다. 예. 장어 잡으러 어딜 가는지, 예, 지금 비가 와서 이 바닥도, 예, 축축하게 젖어 있고, 모든 지금 조건이 지금 안 좋은 상황이에요. 자, 여기 옆에 보시면 막 첩첩산중입니다. 예, 막 이런 곳에 지금 도착했는데, 아, 장어 덫을 저 어디다 놓으려고 그러시는지, 예, 궁금하네요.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예. 아, 여기서 지금 설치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요거를, 자, 이게 장어 덫이에요, 덫. 자, 그러니까 이게 관이네. 이 관에 이 속으로 들어갈 수는 있어도 나올 수는 없게끔 설치가 돼 있는 그런 덫 같아요. 예. 예. 그냥 저렇게 꽂아 놓는 건가? 아, 뭐 설치 다 한 거야? 야, 이런데 장어가 살아? 야, 여기서 보통 이 민물장어가 그 남자들한테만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 태국에서는 그 출산한 여성들, 예, 보양식으로도 많이 먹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꼭 잡아서 집사람 보양식을 먹을 수 있도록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오우, 벌레들, 벌레 많아. 씨. 일단 덫을 설치해 놓는 거니까 오늘 당장 잡히는 게 아니고 내일 아침에 다시 한 번 더 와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덫 안에, 예, 장어가 들어가 있는지, 예, 내일이면 확인이 가능하겠죠. 와, 여기 진짜 나 장화 안 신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지금 바닥이 지금 이래. 진흙바닥이에요, 진흙바닥.
여기 하나, 어? 그리고 저기 하나, 이렇게 두 군데 설치해놨고, 저기 아버님 혼자 제가 갈 수 없는 곳으로 가서 하나 더 설치를 하실 모양입니다. 지금 잡힐지 궁금하네요, 진짜. 만약에 내일 와서 안 잡히면 유튜브 동영상도 못 올릴 것 같은데 꼭 잡히길 바라겠습니다. 나머지 세 개도 설치를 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 같이 가야 되는데 혼자 다니시면 안 되는데. 응? ไปไหนคะ? 넌? 아, 이게 한 군데 집중적으로 설치해 놓는 게 아니고 여러 군데 이렇게 설치해 놓는 것 같아요. 응? 이렇게 관을 물속 안으로 이렇게 꽂아 놓기만 하면 돼. 자, 나머지 하나 남았습니다. 이거 어디다 설치하는지. 응? 제가 뭐 도와드리고 싶은데 뭐 아버님 알아서 혼자서 다 하시니까 저는 그냥 촬영만 하면 되니까 편하긴 한데, 요런 데 갈 때는 조금 좀 난감해요. 아우, 여기 뭐야. 오, <laughs> 오, 오, 아, 완전 밀림이야, 밀림. 야, 저기 설치하고 왔습니다. 아, 따고! 아, 따고!
ยัง
아, 따고! 뭐야 이거? 벌레 같은 거에 지금 물린 것 같아. 아, 등 쪽에, 등 쪽에. 아, 씨. 나만 물어. 아, 짜증나게.
설치가 끝나고 나니 갑자기 소나기가 오기 시작한다. 아버님께서는 또 무언가를 하시러 투벅투벅 걸어가신다.
비 막 엄청 오고 있어요, 지금. 아, 일단 여기, 일단 몸 숨기겠습니다. 비가 갑자기 많이 와가지고. 씨. 여기 물 많은데 여기서 물고기 잡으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비 엄청 와. 와, 씨. 괜찮아, 괜찮아. 예. 오늘 좋은 거 촬영하려면, 어? 이 정도는 감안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 막 비 막 뚝뚝뚝 떨어지고 지금 몸 다 젖었어 지금. 아, 이 그물이네. 이 그물을 아버님께서 여기다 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 그물을, 예, 어떻게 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제 일단 장화를 벗으시고 물에 들어가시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예. 설마 나보고 들어오라는 건 아니겠죠? 예.
한번 들어가 볼까 나도. 아, 다 젖을 것 같은데. 이미 다 젖었지만 젖은 김에 에이 들어가자 그냥 나도. 어때? 어차피 젖은 거. 아, 직접 예, 가까이 가서 예, 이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ถอดถอด ถอดรองเท้า
더? ถอดรองเท้า 아, ครับ ครับ ครับ. 아, 이 신발 벗고 오라고. 와, 바닥이 너무 부드러운데? 와. 오, 물고기가 이런 식으로 잡히네. 신기하네. 오, <laughs> 하나씩 걸려 있어. <laughs> 여기에 이런 식으로 하나씩 걸려 있어요, 물고기가. 야, 신기하네.
ตัวเล็ก
ตัวเล็กครับ กินได้หรือเปล่า
กินได้
먹을 수 있답니다. 예. 그냥 바로 바로 그냥 회 떠버리네. 응? 잡은 자리에서. <laughs>
เลย
여기 또 잡혔나? 이렇게, 오, 이렇게 <laughs> 하나씩 올라오고 있어요. 예, 와. <laughs> 한 칸에 하나씩 잡히고 있어. 야, 이거 재밌네. 예? 저리로 가야겠다. 그래도 제법 양이 좀 되는 것 같아요. 또 다이마이가? 와, 씨. 응? 이만큼 잡았어. 이 정도면은, 오늘 저녁 식사 충분히, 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여기 설치해 놓은 장어 덫 내일 확인하러 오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어제 장어 덫 쳐놓은데 지금 갈 거예요. 근데 지금 바닥이 비가 많이 와서 너무 미끄러워서 경운기 타고 갑니다. 네. 아, 지금 가고 있는데 이 경운기 바닥이 너무 딱딱해가지고 궁뎅이 아파 죽겠어요. 그냥 우당탕탕탕 그냥 아주 씨. <laughs> 아, 자, 주차 완료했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저 뒤쪽에 이제 장어 덫 쳐놓은 대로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어저께 왔던 거기 다시 왔어요. 과연 저 파이프에 장어가 들어있을까? 아주 궁금해지는 순간입니다. 자, 확인 들어갑니다. 자, 과연 안에 좀 우리 영양가 많은 장어가 마이미.
ไม่มี
<laughs> 아이씨, 여기에 지금 없답니다. 아, 일단 하나 실패. 예. 아, 저쪽에 또 하나 우리 심어놨죠. 예. 하나 꺼내고 있어요.
ไม่มี
마이미. <laughs> 이제 두 개 실패. 아, 오늘 감이 안 좋은데? 제발 저기에는 있어라.
ไม่มี
마이미. <laughs> 아이씨, 세 개 실패. 아, 이거 큰일 났네. 이 장어 잡는 게 쉬운 게 아니지. 몸에 좋은 장어를 쉽게 잡을 수 있으면 누구나 다 여기 와갖고 있지. 장어 잡고 있겠지 뭐. 갑. 우리 항상 결과가 중요하잖아. 응? 그래서 결과가 없으면 영상도 못 올릴 수도 있어요 지금. 응? <laughs> 6개 중에 4개 실패. 아, 이제 2개 남았는데. 아, 큰일 났다 이거. 씨. 저기 동란. 아, 저쪽에 한번 가보고 나머지 2개에서 제발 한 마리라도 잡혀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아, 이 집사람 보양식 먹이려고 지금, 응? 장어 잡는데 이거 꽁치면 안 되는데. 아이씨, 소리가 안 좋아. 미르빠 뚜아 마이미 마이미. 아, 결국은 없나? 마지막 하나. 자, 여기 제발. 느낌이, 뭔가 느낌이.
ตัวหนึ่งตัวหนึ่ง
뚜어는 하나 잡혔어.
บ่มีบ่มี
몸이 아이씨. <laughs> 어? 뚜안능 했는데 다시 없대 아버님이. 아,
โอ้ยนี่ละ
귀한 딸에게 보양식 먹이고 싶었을 아버님의 실망한 뒷모습에서 괜히 내가 더 미안함을 느낀다. 꽁치신 게 못내 아쉬운 아버님, 여기서 물고기라도 잡고 갈 생각이신가 보다. 장어 못 잡아서 미안하시다던 아버님, 물속에 한참을 들어가 계신다.
아, 오, 줄줄이 걸려있어. 야,
물고기들을 한가득 잡아서 나오신다.
오, 이어. <laughs> 와, 여기 보시면, 와, 이거 엄청 많이 걸려있어. 다 그냥 아주, 와. 야, 이거 봐. 와, 씨. 거의 다 대부분 살아있네.
ไปกลับ
갑, 갑.
그나마 물고기를 좀 잡아서 아버님 기분이 좀 풀리신 듯하다. 집에 가서 생선탕 끓여주신다고 하신다.
비록 장어는 못 잡았지만, 예, 이렇게 물고기들, 예, 많이 잡았어요. 생각보다. 예.
이렇게 아이들을 키우셨었겠구나.
맛있는 생선국입니다.
아버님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던 이틀이었다.
<laughs>
오늘은 서연이가 나온 지 한 달째 되는 날. 요새 밤에 너무 자주 울기도 하지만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있어서 이 아빤 너무 고맙구나. 사랑한다, 내 딸 서연아.